뭔가 갖고 싶은 것이 있을까? 아니 별로 뭐 갖고 싶은 건 없어. 엄마만 있으면 돼. 그러면 갔다 올게. 엄마도 집에 없고. 아 좋다. <laughs> 갑자기 주인공 남자가 엄마의 방어구를 끼고 갑자기 패션쇼를 하고 있네요.
ただいま。
그런데 엄마가 집에 왔습니다. 엄마가 갑자기 집에 왔어? 엄마가 이쪽으로 온다. 큰일이구만. <laughs> 지금 상황이 굉장히 큰일 난 사건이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주인공의 모습이네요. 이 모습을 보이면 큰일이다. 히로토 혹시 배고프니? 어 괜찮아. 어 보통이야. 튀김 사왔으니까 튀김이나 먹어.
なら温めな。
지금 먹어야 따뜻할 것 같은데. 어 알았어. 아무렇지도 않게 엄마는 일상 대화를 이어간다. 예, 넘어갈게요. 결국은 해결했나 보네요. 뭘 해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를 해결한 것 같습니다. 속옷에 뭐가 묻었었는지 어 그거를 물빨래를 했나봐요. 밤이 됐네요. 어 뭐야 이거? 에?
威嚇さってこと？
히로토가 내 속옷을 왜 물빨래 해놨지? 보니까 착한 효자네요. 어머님이 맨날 이제 빨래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효자인 히로토가 어머님의 속옷까지 네, 빨래를 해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토모카라는 여자네요. 최근에 아들의 시선이 아주 귀찮아졌어. 어 그래? 계속 힐끔힐끔 나를 쳐다보지 뭐야. 친구도 그런 얘기를 했으니까 원래 보통 남자들은 그런가 봐. 어, 그렇게 생각해야겠지. 뭐 특별히 이상한 일은 아닐 거야. 히로토 앉아서 주문만 하지 말고 너도 와서 도와줄래? 에? 아 참 귀찮게. 어 잠깐만 기다려. 일기장 사이트에 들어갔나봐요. 나보다 더한 사람들이 많구만. 어 그럼 잘 자렴. 아빠와 엄마가 잠자기 전에 인사를 하나 보네요. 어 그래 잘 자. 변함없이 눕자마자 잠드는구만. 그만큼 일이 피곤하다는 거겠지만 이 사람도 곧 오십 대가 되는구만. 그러면은 에너지가 많이 딸리겠구만. 이대로 나 여자로서 시들어버리는 건가? 내 여자로서의 인생. 망자님한테 뭐 프로포즈를 받을 거야. 오 아스카짱 바다 보러 가자. 아? 지금 수업 중입니다만. 아 됐어. 바로 가자. 바다로 가버리자. 미안합니다 선생님. 저는 제 인생에 지금 바다를 보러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동경받는 느낌의 프로포즈, 연애도. 아 보니까 주인공 어머님이 옛날 과거를 회상하면서 지금 현재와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나 봐요. 히로토는 나를 생각하고 있어. 아까 옷들을 보고 알았어. 도대체 왜 나를 상상하고 있는 거야 히로토는. 아 망상을 하고 있는 어머님의 머릿속입니다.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칠월 이십육일 히로토 일어났니? 어머님이 옷이 오늘 어마무시하네요. 에?
잠깐만 기다려줘. 금방 아침밥 해줄게. 보니까 엄마가 지금 약간 작정한 건가? 역시 보고 있어. 히로토 녀석. 히로토가 나를 보고 있어. 그, 그렇다고 해도 아 조금 좀 과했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그런 일은 없어. 보통 팔고 있는 옷을 그냥 입었을 뿐이야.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내가 여자로서 아직 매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런 것 같네요. 나 아직 죽지 않았어. 나 이 정도야. 나 아직 능력 좋아. 자기 최면을 걸고 있는 리에의 모습이네요. 어? 날 보지 않았다고? 아, 기껏 옷 골라 입어가지고 아들의 환심을 좀 살려고 했더니 나를 안 보네? 지금 삐져버린 어머니의 모습이네요. 결국 아빠랑 똑같이 나에게 매력을 느끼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 에이씨, 기분 나쁘구만. 어, 우리 아들은 문제가 좀 많아. 그리고 드러나는 옷보다는 옷을 꽁꽁 싸매고 있을 때 그때 더 잘 보더라고. 헤이, 그래. 아, 그런 건가? 히로토도 혹시... 에? 아, 설거지하다가 물이 튀어버렸네. 아, 어떡하지? 머리에서부터 몸까지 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 엄마? 아, 이, 그러게 말이야. 어, 엄마 괜찮아? 잠깐 옷 갈아입고 올 테니까 옷 갈아입고 밥 해줄게. 어, 그, 그래. 얼른 빨리 옷 갈아입고 와. 어, 잠깐 기다리고 있어. 뭐야, 엄마 옷. 왜 저런 옷을 입은 거야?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일을 처리하길 잘했다. 어머니의 옷은 괜찮았지만 역시나 너무 많이 드러난 옷을 입고 있다 보니까 쳐다보기가 부끄러웠다. 아, 그래서 시선을 회피했구만.
お待たせ、ヒロト。
히로토, 나 옷 갈아입고 왔어. 에? <laughs> 아, 할 말이 없네. 아니, 그 옷은 뭐예요? 양파 같아요, 양파. 까놓은 양파 같아요. 양파가 두 개가 붙어있네? 교란종 양파인가? 자, 이 옷은 어때? 이번에 백화점 가서 사왔어.
まあ、あ、あ、す、すぐ。
아, 저기... 아, 아, 그래, 어, 그래. 어, 밥 해줄게. 기다려. 엄마가 아들 가지고 지금 놀고 있구만. 어, 근데 저런 옷을 집에서 입는다고? 히로토 녀석 귀엽구만. 아, 역시 나의 이 매력은 아직 죽지 않았구만. 젊은 애들한테도 통하고. 역시 나는 아직 살아있어. 칠월 삼십일. 어, 좋은 아침.
おはよう、ヒロト。
<laughs> 엄마가 완전 지금 취미 붙였네. 지금 아들 꼬시기 대작전에 들어갔네. 자신이 여성이다 라는 거를 굉장히 어, 지금 자존감 채우고 있는 어머니 리에의 모습이네요. 그걸 이제 아들을 이용해서 지금 풀고 있습니다. 어머, 안녕 히로토. 에? 아니 왜 대체 계속 그런 옷을 입는 거예요? 아, 근데 옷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히로토 녀석 얼굴이 빨개지다니 아주 귀엽구만. 분명히 나를 생각하며 뭔가 큰 일을 하고 있겠지. 아, 이거 계속 버릇될 것 같은데 재밌네. 하지만 안 돼. 이쯤에서 장난은 그만 쳐야겠어. 아, 그래도 여자로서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재밌는데. 하지만 상식의 범위를 넘어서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 이 옷도 백화점에서 사온 옷이야. 남편이 없을 때는 뭐 거의 뭐 안 입고 다니지. 어, 굳이 뭐 방어구를 낄 필요가 있나 집에서. 어? 근데 아들이 보고 좋아해주더라고.
이 정도라면 뭐 그에 반해서 이 정도라면 뭐 전혀. 어? 홀리 쉣! 어? 근데 갑자기 아들이 엄마를 끌어안았습니다.
キャー、な、なに？
뭐, 뭐야 히로토, 매일매일 그런 옷만 입고 이거 그냥 마트에서 산 옷인데 이상한 옷만 입고 다니잖아 집에서. 아, 아들이 보니까 뱀 모양 인형을 계속. 아 잠깐만 히로토, 어 진정해. 아 잠깐만 히로토, 엄마 화낸다. 패션쇼 하고 있잖아 집에서. 아 그래 나 사과할게. 어 미안해. 어 너 그냥 놀래켜 주려고 어 그냥 장난친 거야. 잘 움직이던 그 아나콘다 인형이 갑자기 건전지가 다 됐는지 멈춰버렸네요. 에? 아 지금 완전 난리 났습니다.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 만에 진정됐을까? 잠깐 히로토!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지금 히로토가 뭔 짓을 했나 본데 어 굉장히 궁금해지네.